강남이 좋으면 개추.
어, 뭐야, 나 돈에 막아놨는데. 아니, 뭐지? 아, 맞다. 돈에 하니까 생각나는데. 아니, 그 진짜, 진짜, 진짜로. 막 SNS로, 개인 메시지로 그 기프티콘 좀 보내면, 보내지 마세요. 진짜 이거. 진짜, 아니, 그걸 어떻게 써, 그걸. 아니, <laughs> 아, 나 진짜, 진짜, 저, 진짜 죄송한 말씀인데, 그거 써본 적이 없어요. 아, 한 번 있다. 그때 <laughs> 교촌치킨이었나? 그거, 어, 그거 뭐, 딱 한 번 <laughs> 입었는데, 그거 말고 진짜 한 번도 쓴 적 없거든요. 그 쓰기 너무 힘들어요, 그거. 아, 나, 근데 이제 진짜 보내도 안 쓸 거라서. 아니, 지금, 어쨌든 진짜 보내지 마세요, 그런 거. 아, 솔직히 그 생각도 했어요. 이게, 그걸 안 쓴 이유 중 하나가, 만약에 막 편의점 기프티콘을 보냈다, 누가? 아, 딱, 어, 기프티콘이다. 쓰러 가야지 해서 쓰러 갔는데 이제 쓴 거야, 누가. 쓰고 준 거야. 그럼 너무 뻘쭘할 것 같아서 그 생각도 좀 해본 적이 있네요. 근데 그런 적은 없어요. 근데 제 안티팬이 그럴 수도 있죠.